여러분, 우리가 교회가 개척될 때 제가 안정을 추구했다면 개척이 됐겠어요? 지금 우리 교회 평안과 안정은 오히려 불안정 속으로 들어갔기 때문에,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갔기 때문에 주어진 거예요. 안정은 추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가는 자에게 주어지는 거예요. 안정을 추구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자기에게 있는 모든 자원을 가지고 안정에 쓰게 돼 있어요. 즉, 여러분이 하나님의 길을 가는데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축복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안정을 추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길을 안 가고 자기 돈과 자기 건강과 자기 시간을 오로지 자식한테 쏟아붓는 거예요. 자식의 안정을 위해서. 성경은 안정을 추구하는 자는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. 안정이 우상이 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해요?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그 길을 어떻게 가요? 아브라함에게 가라고 하는 그 길을 안정 추구하는 사람이 어떻게 가요? 그죠? 모세에게 가라고 하는 그 길을 안정 추구하는 사람 어떻게 가요? 다윗이 간 그 길을 안정 추구하는 사람은 어떻게 가요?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안정을 추구하는 사람이 누가 가냐고요? 저는 여러분 모두가 안정되기를 바라지만 여러분들이 주와 함께 길을 가면서 안정이 주어지는 거지, 여러분들이 어느덧 안정을 추구하는 사이에 여러분은 우상숭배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